자, 앉았다 일어나기. 그렇지. 아, 잡으면 안 되고요. 그거 잡지 말고 하나, 또, 둘, 셋, 넷. 크게 살리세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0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살살 놔야죠. 여덟, 아홉, 앞을 보고, 열. 잘했어. 자, 땡기게 해보세요. 세훈 어떻게 할 거야? 발, 오, 우와, 우와, 우와. 한 개짜리. 우와, 우와. 몇 개? 10번이에요, 10번. 몇 번입니까? 몇 번 했습니까? 어? 10번 다 했습니까? 자, 다 한번 놓고, 10번 안 한 것 같은데. 그렇지. 어떻게 하는 거야? 우야! 우와, 장사다. 우야! 장사다. 우야! 그만. 우와! 또 뭐야? 그거 할 거야? 어이구, 이거 무거운데? 우와. 우와. 발로 빡빡 밀면, 발로 밀면서 손 여기 잡아서 손 여기, 여기, 여기. 세훈이 손 여기 잡아보세요, 여기. 그렇지. 발로 밀면서 10번. 아. 팔도 밀면서. 우와. 우와. 세훈이 간장이 앞을 봐야지, 정면으로. 우와. 우와. 세훈이 앞을 보고 해야지, 정면 보고 해야지. 이상 삐딱하게 보면. 야. 세훈이 숫자 안 셀립니까? 아, 10번. 아. 아, 씩씩하게 잘했습니다.
우와, 올라타고. 어? 팔이 작겠는데 잡아보세요. 아이고, 세훈이 팔이 안 닿이네. 성아 해주세요. 팔 좀 주세요. 잡고, 잡고, 어따. 놓으면 안 됩니다. 한 개짜리. 10번 셀려야지. 숫자 안 셀리면, 아, 오, 오, 어. 두 손 같이 가지요? 아열, 잡아주세요. 10번. 그렇지. 어이구. 천천히 내리세요. 그렇지. 어이구, 잘한다. 일곱. 아홉. 아이고. <laughs> 잘했어. 아이고. 그래, 그래, 잘하네. 이제요? 다 했지 않았습니까? 윗몸 일으키기 남았다. 윗몸 일으키기. 자, 윗몸 일으키기. 크게 안 셀립니까? 아, 시독. 내 땀에 다섯이지 왜 여섯입니까?
일곱,
여섯.
여섯,
그렇지.
아홉, 일곱.
일곱. 그래. 그 다음에 뭐지? 여덟이지. 어?
열,
아홉. 그 다음에 마지막 열 해야지. 빨리 하고 와야지. 안 했잖아. 이야, 빨리. 아우, 잘했어. 시도 누워서 거꾸로 했네. 이제 다 했습니다. 아, 잘했어.